오늘 보실 현장은 다대 롯데캐슬블루 34평입니다. 새로 들어가는 신혼부부의 집이었으며 경제적이면서도 제3자가 봤을 때 깔끔하고 심플한 인테리어가 되셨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집의 대부분이 부분공사로 진행되었다고 해요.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신발장과 거울 그리고 중문은 그대로 살려 필름 리폼 작업을 해주었네요. 방화문은 내부 쪽만 필름으로 색상 변화를 주어 오래된 느낌을 없애주었어요. 바닥 타일은 바꾸지 않고 기존의 타일을 그대로 사용했네요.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샤시도 필름으로 리폼 작업을 해주었고 아트 월 역시 그대로 살려 비용 절감을 했네요. 기존 등박스는 간접 조명이 없는 복잡한 구조였지만 심플한 사각 우물형으로 변경하고 간접 조명을 넣어줘 한층 화사한 거실이 된 것 같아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기존의 몸통과 기구들은 그대로 재사용을 해주었어요. 문짝과 서라운딩 몰딩에 무광 화이트 색상을 사용해 요즘 트렌드에 맞는 매트한 느낌이 되었네요. 그리고 식탁 자리에 펜던트 조명을 바꿔줌으로써 밋밋한 화이트 공간에 포인트를 살려주었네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샤시와 기존 문틀은 필름으로 색상을 변경해 주었네요.
벽지와 강마루는 신규로 진행하였으며 발코니 부분은 상태가 좋아 기존 형태 그대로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파우더룸과 안방 욕실을 살펴볼게요. 내부 드레스룸에 위치하던 화장대와 드레스룸 유리도어는 무광 화이트톤으로 바꿔주어 집안 전체의 컨셉을 동일하게 맞춰줬네요. 콘센트는 신규로 교체해 주었네요. 안방 욕실은 기존의 욕실을 그대로 사용한 모습이었어요. 슬라이드 거울장으로 수납력도 높고 샤워부스가 있어 물튀김도 적을 것 같아요. 드레스룸으로 가볼까요? 입구 제일 안쪽 방인 드레스룸 역시 기존에 제작되어 있던 가구를 필름 리폼만 했다고 하네요. 가구 내부는 기존 색상 그대로 유지했다고 해요. 서브룸 또한 다른 방과 거실 등과 마찬가지로 도배 및 마루 작업 진행만 하고 기존 붙박이장은 그대로 살렸네요. 드레스룸과 마찬가지로 문짝만 필름 리폼으로 바꿔주셨어요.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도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리모델링 공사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오래되고 촌스러운 느낌이 없는 욕실이라 그대로 사용을 하시기로 결정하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다대 롯데캐슬 블루 현장이었습니다. 2천만원 미만의 금액으로 34평 확장형의 구조를 부분적으로 공사 진행을 하셨다고 해요. 신혼을 시작하는 젊은 부부들의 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필립 인테리어.